안녕하세요, 지우예요. 오늘은요, 한번 생존전을 스나하고 칼로만 깨보려고 하는데요. 1단계부터 한번 차례대로 해보도록 할 건데, 오늘은 1단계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뭐더라, 이 영상 전에 보면 제가 일부러 많이 깠었는데, 그때 이 pvp일보에서 이게 나왔죠. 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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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 스나는 좀 숨어서 제가 잘 쓰는 편이라서 솔직히 이건 거의 다 칼로도 다 깨요. 빠른 준비는 빼고. 오씨, 빠른 준비 한 방에 안 죽네요. 그 소미 체형 캐릭터는 이렇게 깰 수 있던데. 전 좋은 친구야. 뭐야, 아, 뭐야, 아. 이씨, 뭐야 이거. 왜 안 싸지죠? 너무 심했어요, 약간. 너무 총알을 많이 낭비했고 좀 안 좋았어요. 넌 나의 안 좋은 친구야. 됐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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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넌 나의 안 좋은 친구야. 뭐야, 아, 뭐야, 아. 아, 이제는 좀 천천히 마무리하면 될 것 같네요. 한 명씩 차곡차곡. 어떤 놈을 죽일까? 알아맞혀보세요. 또 어떻게 죽여줄까? 배치해줄까? 샷건 한 방에 뽕 해줄까? 스나로 두 방에 뽕뽕 때려줄까? 어떻게 해줄까요? 나 잡아봐랑. <laughs> 아, 여기 못 들어가네. 들어가면 좋겠다. 좀비 어디 갔죠? 내 친구. 정면샷 해볼까요? 클리어. 야호, 뛰자.
나이스. 그래서 이번 컨텐츠는 스나이퍼 총과 칼로만 2단계를 1단계를 깨보도록 했었던 거고요. 지후짱TV에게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